네, 아 오늘 드디어 이제 아, 시장이 이제 폭락 나오네요. 지금 하락을 그냥 즐기고 있는 중이에요. 저도 보유 종목 있는데 기분 더럽습니다. 어, 저는 또 구찌가 좀, 좀 있다 보니까 음, 증시가 지금 많이 삼 점 육 퍼센트, 코스닥이 삼 점 육 퍼센트 떨어집니다. No! 그러면 이제 폭락 시 어떤 종목을 매매할 것인가? 자, 일단 좀 당을 충전하면서 좀 하겠습니다. 아, 제가 좋아하는 제일 과자입니다. 이 방이 오늘 너무 추워가지고 마우스 잡고, 잡고 싶지 않습니다. 자, 일단 뭐 시장부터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네.
시장이 상당히 좀 많이 빠지죠.
근데 또 그렇게 악플이랑 욕을 드시면서
폭락, 대폭락 이런 얘기를 왜 하냐면 겁을 먹어라 이런 뜻이에요. 근데 제 유튜브에서 겁나 욕을 먹고 있습니다.
씨 먹었다 대고 이빨 까고 이 씨.
결국은 맞추셨어요.
이 코스닥 시장이나 코스피 시장이 상당히 많이 빠졌죠. 상당히 많이 빠졌는데, 자 이제 코스닥, 어, 코스닥, 코스피 시장, 시장 폭락, 시장 대응법에 대해서 오늘 좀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어, 그제도 말씀드렸지만 일단 코스피, 첫 번째 코스피보다는 코스닥 쪽으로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입장이 아직까지도. 음, 왜냐면 코스피는 그동안 너무 많이 올랐어요. 근데 코스닥이 코스피에 대비해서 너무 많이 오르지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 키 맞추기를 할 확률이 좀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지금 보시면 유동성의 공급, 지금 시장이 급등했던 이유가 유동성 공급, 그러니까 미국이나 이런 데서 돈을 풀겠다, 우리나라 돈을 풀겠다 하니까 이게 유동성 공급 때문에 증시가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럼 지금 증시는 올라가고 나서 그 다음에 미국이나 이런 데서 다른 나라에서도 유동성에 대한 공급에 대해서 어 좀 뭐랄까 고민을 좀 하고 있는 거예요. 고민. 바이든 이제 정부가 들어서면서 그 이조 원 달러 정도 투입을 하겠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근데 중요한 게 그게 잘 체결이 안 되고 있습니다. 이제 파란 물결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바이든 정부에서 정책을 만들면 바로 시행될 것 같았지만 그게 잘 안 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민주당 내부에서도 추가 경기 부양책에 대해서 약간 반대하는 목소리도 살짝 좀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은 뭐냐면 시장에 지금 유동성이 풍부하다라고 얘기도 있고 유동성 장세가 끝날 것이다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똑같은 말이에요. 뭐냐면 지금 시장의 유동성이 굉장히 많이 풀어져 있죠. 돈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개인 투자자들도 매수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유동성이 있는 건 맞아요. 근데 중요한 게 추가로 들어온 게 없단 말이에요. 추가로. 추가로 들어온 게 없으면은 이거는 시장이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합니다. 왜냐면 이 주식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기대감을 먹고 산단 말이에요. 그럼 유동성 공급이 더 될 거다, 더 될 거다, 더 될 거다라는 기대감들이 확실하게 있다면 증시는 올라갑니다. 근데 이제 이런 기대감들이 떨어지고 있어요. 떨어지고 있다 보니까 증시가 떨어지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저는 코스피보다는 이제 코스닥 쪽으로 투자를 해야 된다. 왜냐면 외국인 기관들도 돈을 좀 많이 쓰기 위해서는 코스닥보단 코스피에서 매매를 합니다. 왜냐면 더 비싼 종목들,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우리나라 대표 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근데 이제 증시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돈을 엄청나게 많이 쓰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수급들이 어느 정도 코스닥 쪽으로 수, 어, 수급들이 옮겨갈 것이다. 이제 지금 조정 나오고 있지만 상승이 나올 때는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이 좀 더 강할 것이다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이제 시장 지금 폭락이 나오고 있는데 저는 오히려 지금 시장이 굉장히 기회다, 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전 코스닥 어, 전략을 어떻게 들었냐면, 근데 분명히 구백삼십에서 구백오십 요 정도 사이에서는 한번 담아봐도 된다. 구백 포인트 이탈하면은 이거 그냥 여기 돌파했던 거 구라, 구라, 구라예요. 구라. 근데 이 전략을 좀 수정을 좀 하겠습니다. 어, 말이 바뀌는 게 아니고 일단 이제 제가 좀 더 분석을 해보니까 아, 이거 좀 더 떨어져도 상관없다 이런 판단이 섰어요. 구백삼십 포인트에서 구백이십 포인트 때부터 매수를 슬슬 시작해도 괜찮긴 합니다. 이거는 똑같아요. 근데 이거 구백 포인트 이탈하면 안 된다라는 얘기를 수정을 하겠습니다. 구라, 구라, 구라예요. 구라. 이거는 제가 이제 쭉 분석을 해보니까, 자, 이제 많이 떨어진다면, 이런 말씀 좀 그렇지만 많이 떨어진다면 팔백 포인트. 어, 갑자기 이제 헉 소리 나죠. 좀 적게 떨어진다 해야 될까? 그럼 어느 정도 그냥 떨어진다면 한 팔백칠십 포인트, 팔백 포인트, 팔백칠십 포인트 이 사이에서 떨어질 때 계속 어, 매수를 해보시는 것도 전 나쁘지 않다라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럼 과연 무슨 종목을 매수를 해야 될 것인가? 이천이십일 년도 이제 넘어오면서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어, 이번에는 태세 전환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다 말씀드렸고, 대박이 날 수 있는 한 해다 말씀드렸어요. 그럼 대박이 날 수 있는 한 해는 뭐냐면 시장이 떨어지더라도 다시 한번 올라온다고 확실감을 제가 가지고 있으니까 대박이 터질 수 있다. 아래에서 저가에서 겁나게 모으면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그 이상까지 터질 수 있습니다. 근데 태세 전환이 또 중요한 거예요. 올라가다가 꺾일 수 있으니까 여기 꼭지에서 잘 팔고 내려올 때 다시 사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태세 전환. 그러면 이제 올라갈 때 단타 종목들 단기 매매 겁나게 하다가 떨어질 때 끝내고 이 떨어질 때 여기서 저가에서 매수 싹 해버리고, 이런 태세 전환이 중요하다. 이 대박을 칠 수 있다. 음, 그래서 지금 저는 시장이 하락이 나올 때 오히려 저가 매수를 좀 하려고 노력을 하는 거예요. 이 낙폭과대 매수를 좀 하려고 좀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저 같은 경우에서도 아, 이번에 확실한 기회다, 확실한 기회다 생각을 해서 지금 아, 이제 무엇을 잡을까, 저도 이제 노선을 딱 확실하게 정하려고 노력하는 중이에요. 미래 산업에 배팅을 할까, 대선 관련해 배팅을 할까, 낙폭 과대된 뭐 바이오주도 있고 여러 가지 있단 말이에요. 여기 배팅을 할까, 아, 어디 배팅을 해야지만 반등이 나올 때 가장 강력하게 나올 것인가 라는 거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지금 계속 분석 중입니다. 오늘도 원래 촬영을 안 하려고 했는데, 제가 분석 중이라 촬영 안 하려고 했는데 빨리 이걸 알려드려야 되니까. 그래서 우리 피님 이거는 꼭 빨리 올라갔으면 좋겠어요.
오히려 지금은 현금을 가지고 있다가 한 구백 포인트 깰 때부터 매수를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현금 들고 계시면서 어떤 노선을 탈지, 어떤 종목을 매매할지 고민을 해보는 어, 그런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고요. 저는 일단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게 일단 바이오도 보고 있어요. 바이오. 바이오 제약 다 보고 있습니다. 바이오 제약. 그러니까 이제 향후에 오를 섹터를 고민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지금 바이오, 그 다음 제약, 그 다음에 대선. 바이오, 제약, 대선, 수소는 지속적으로, 그 다음에 자동차, 반도체 이렇게 계속 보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슈퍼사이클입니다. 그럼 기본적으로 시장이 떨어진다고 해서 슈퍼사이클이 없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지속되고 있는 중이에요. 그냥 시장이 떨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런 섹터들을 다 보고 있는데 그 중에서 낙폭과대 많이 된 게 바이오가 가장 낙폭, 낙폭과대가 많이 됐어요. 그래서 저도 지금 뭐 일양약품이라든지 동화약품이라든지 제넥신이라든지 그동안 많이 떨어진 종목들, 기술력은 어느 정도 있지만 실적도 어느 정도 나지만 많이 떨어진 것들을 일단 제가 좀 지켜보고 있다. 이거 지금 매수한다 이런 게 아닙니다. 매수한다가 아니고 지금의, 지금의 이런 하락장에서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냐. 지금은 단타보다는 오히려 단타보다는 모아가야 돼요. 모아가야 되는 시기. 모아가서 한 방에 대박 터트리는 시기. 한 방에 대박 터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싹 매도하고 그 다음에 이제 증시가 슬슬슬 올라갈 때, 증시 횡보할 때는 단타를 하시면 됩니다. 지금은 강력하게 모아가야 될 시기, 나중에는 단타를 할 시기. 그래서 그동안 기술력이 있지만 가장 많이 빠, 빠지는 바이오 종목, 제약 종목 보고 있고, 어, 한동안 이제 많이 올랐지만 떨어지고 있는 대선 종목도 보고 있고요. 수소는 그동안 많이 올랐긴 했는데 당연히 이제 미래 정책적으로 봤을 때 이건 무조건적으로 해야 될 수밖에 없는 거고, 반도체 슈퍼사이클, 자동차는 친환경 자동차 이쪽으로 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어, 딱 보시면 음, 전 굉장히 좋지 않을까 하고 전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합니다. 지금 하락을 그냥 즐기고 있는 중이에요. 저도 보유 종목 있는데 기분 더럽습니다. 음, 증시가 지금 많이 삼 점 육 퍼센트, 코스닥이 삼 점 육 퍼센트 떨어집니다. 이거 오히려 더 떨어지셔도 괜찮아요. 코스피 이 점 팔 퍼센트 정도 떨어지고 있고요. 오늘은 예, 예상이 된 날이에요. 왜냐면 제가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자, 예, 보시면 어제 장에서 봤을 때, 자, 이십일선을 딱 이탈하고 있죠. 일봉상. 근데 거래량이 호-, 겁나게 나왔단 말이에요. 이런 폭락 신호예요. 폭락 신호. 그러니까 오늘 겁나게 떨어지는 거예요. 이거 오늘 솔직히 한 사, 오 퍼센트까지 더 떨어져 버리면 사도 괜찮은 건데 지금에서는 조금 사기가 애매합니다. 오히려 한 사, 오 퍼센트 화끈하게 떨어져 주면은 그때 거의 이제 확 찍어버리고 단기적 하루 이틀 만에 확 먹어버리고 매도하고 다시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는 그런 매매도 괜찮은데 지금은 애매해요. 애매하고 이 정도 떨어져서는 어, 저의 구미를 당기게 할, 하기가 쉽지 않다. 어, 코스닥 같은 경우에서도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육십일선 급반등이 나올지 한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긴 음.
합니다. 어, 뭐 전반적으로 봤을 때 지금은 종목 공부를 해야 되는 시기고, 종목 공부를 하면서 미래를 준비해야 되는 시기. 그래서 제가 지금은 상승장 때보다 오히려 더 바빠요. 왜? 이제 대박을 낼 수 있는데 진짜 좋은 기업 배팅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종목 공부를 더 해야 되는 거죠. 시장이 떨어질 때 이 종목도 같이 떨어질 건데 이 종목에 대한 믿음이 있냐 없냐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이 종목에 대한 믿음이 있다면 이 종목을 쭉 보유할 수 있고 이십, 삼십 퍼센트 떨어지더라, 떨어진다 하더라도 시장 때문에 더 떨어진다 하더라도 더 잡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도 지금 확실한 감을 좀 잡기 위해서 지금 공부 중인 상태고요. 잠시 영상 찍으러 왔습니다.